안녕하세요, 몽글락입니다. 여러분, 카카오프렌즈 좋아하시나요? 요즘 어디서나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 저의 one pick은 바로 춘식이입니다. 카카오프렌즈 판교 아지트점에 다녀왔는데요. 카카오 공동체 사무실이 있는 건물이라 그런지 매장이 꽤 컸어요. 그럼 함께 보실까요? 카카오프렌즈 판교 아지트점은 지하주차장이 상당히 넓고 잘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매장 이용 시 한 시간 무료 주차도 가능하고요. 신분당선 판교역과도 가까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좋습니다. 지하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카카오프렌즈 매장은 일 층에 있어요. 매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총 세 개인데 한 개는 건물 밖에서 들어오는 거고 두 개는 건물 안에 있어요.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니 한눈에 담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한 물건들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캐릭터 상품이 나오는지 몰랐어요.
Wow.
하나같이 다 귀엽고 아기자기해서 귀여우란 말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생활용품들이 모여있는 곳부터 살펴봤는데요. 주방용품부터 작은 소품 등 정말 다양했어요. 토스트기, 멀티쿠커, 와플 메이커, 에어프라이어, 요거트 메이커까지 있더라고요. 침실이나 책상에서 쓸 수 있는 귀여운 조명도 있었고 탁상시계도 있었어요. 옆쪽에 스피커도 있었는데 소리가 짱짱하더라고요.
계절은 날이 갈수록 속절없이 흘러.
머그컵, 체온계, 그리고 가습기랑 hand wash dispenser도 있었어요. 소주잔이랑 소주 디스펜서도 있더라고요. 와인잔도 있었습니다. 작은 춘식이 랜덤 피규어와 디퓨저도 있었어요. 노트북 파우치, 담요, 발판, 아이스크림 메이커, 그리고 텀블러, 빙수기 등등 그동안 봤던 것보다 훨씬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폭신폭신한 인형들도 많았어요.
까꿍.
한쪽에서는 커다란 튜브가 의자에 앉아서 쉬고 있었어요. 중앙에는 토끼해를 맞아 토끼 인형들 위주로 꾸며져 있었는데요. 여기는 시즌마다 바뀌는 부분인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왔을 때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져 있었거든요.
까꿍.
제가 갔던 시기가 연초라서 그런지 탁상 달력과 다이어리가 많이 있었고요. 춘식이 위주로 스프링 노트, 실리콘 필통, 메모지, 봉투 파일 같은 게 있었어요. 대부분 샘플이 꺼내져 있어서 확인하기 좋더라고요. 구경만 하다가 뭐라도 살 것 같아서 장바구니를 들었어요. 출입구마다 장바구니가 비치되어 있어서 매장 안에서 사용하면 돼요. 카카오프렌즈 판교 아지트점에는 춘식이 영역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 큰 대형 춘식이도 있어요.
Wow.
여기서 기념사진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저도 춘식이를 한번 만져봤는데요. 부드럽진 않아요. 여기는 춘식이만 모아둔 곳이라 인형도 모두 춘식이에요.
까꿍.
그리고 여기 뒤쪽에도 춘식이 제품들을 모아둔 곳이 있거든요. 정말 귀여운 게 많았어요.
여기는 조르디 영역이에요. 화사한 민트색으로 꾸며져 있던데 아마도 조르디 사무실인 것 같아요. 차량용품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방향제, 가방걸이, 안전벨트 커버 등 종류가 많았어요. 골프용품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골프는 잘 몰라서 휘리릭 훑어만 봤는데요. 꽤 다양한 제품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카카오프렌즈 캐릭터 외에 다른 캐릭터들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처음 보는 캐릭터도 있었고 알고 있던 캐릭터도 있었어요. 잔망루피를 여기서 만날 줄이야. 구경하다 보니 시간 가는 것도 모르겠더라고요. 카카오프렌즈 판교아지트점 랜선투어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